사랑하는 주님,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하루를 마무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이 밤 주님 앞에 조용히 머물며 제 마음을 내려놓습니다. 그리고 오늘 하루도 말없이 저를 붙들어 주신 주님의 사랑을 떠올려 봅니다. 주님, 살아가다 보면 사랑이라는 말이 쉽고 가벼워질 때가 있습니다. 충분히 사랑받고 있음에도 그 사랑의 무게를 깊이 생각하지 않은 채 하루를 보내기도 했습니다. 그런 제 마음 앞에 이 말씀을 떠올립니다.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느니라. 주님, 저희를 동등한 입장으로 바라보시고 친구라 부르시며 주님께서 저희에게 보이신 사랑은 말로만 건넨 사랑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생명으로 보여주신 사랑이었음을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. 그 사랑은 어느 날의 사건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의 크고 깊은 사랑 안에 머물러 있음을 고백합니다. 주님, 내일을 살아갈 때에도 이 사랑을 잊지 않게 하시고 사랑받기 위해 애쓰기보다 이미 사랑받고 있다는 마음을 가지고 하루를 살아가게 하옵소서. 받은 사랑을 증명하려 하기보다 자연스럽게 흘려보내는 삶이 되게 하시고 누군가의 곁에 조금 더 진실한 마음으로 함께 있어줄 수 있게 하옵소서. 오늘 밤은 저를 친구라 부르신 주님의 사랑 안에서 마음을 내려놓고 쉬게 하시고 내일은 그 사랑을 기억하며 조금 더 따뜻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